절개 리프팅 어, 또는 다층 안면 거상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 절개 리프팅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데요. 이것은 어, 실리프팅이나 다른 비절개 리프팅하고 구분되는 어, 의미에서 사용을 하는 얘기죠. 이게 같은 말로 우리 facelift 또 어, 안면 거상술 이렇게 얘기하는데, 어, 이 중에서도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 다층 안면 거상술입니다. 다층 안면 거상술은요, 이건, 어, 그냥 단순하게 최근에 생각한 말이 아니라요. 제가 서울대학교 병원, 어, 천구백구십구 년에 서울대학교 병원에 있을 때 이 multiplane facelift, 다층 안면 거상술이라는 뜻이죠. 어, 이 Subperiosteal Dissection for Orientals, 이게 뭐냐면 <clears throat> 동양 사람들을 위한 골막하, 골막을 당겨주는, 어, 다층 안면 거상술, 이렇게 해서, 어, 저희 교수님과 함께, 어, 이 논문을 제가 미국 성형외과 학술지에 게재를 했어요. 이게 지금 American Society of Plastic and Reconstructive Surgeon, 그래서 미국 성형외과 학, 미국 성형외과 국내 학회죠. 그러니까 미국은 항상 그 뭐 메이저리그도 그렇고 국내가 국제보다도 더 사실은, 어, 심도가 있고 그래요. 사실 언어가, 언어가 잘, 어, 구사되지 않는 국제학회보다도 미국 국내학회가 훨씬 더 깊은, 어, 학문적 기, 어, 깊이가 훨씬 더 깊은 게 일반적이고, 당연히 성형외과 학회도, 어, 미국, 어, 국내학회가 더, 어, 더 새로운 아이디어들도 많고, 어, 그렇습니다. 최근에는 사실 이제 한국에서, 어, 성형외과 학회를 하면은요, 국내 학회인데도, 어, 동남아나 뭐 중국 뭐 이런 데서, 어, 등록을 하고 와요. 마치, 어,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예전에는, 요새는 그렇게 많이 안 하지만 이렇게, 어, 미국 국내 학회지에 논문도 내고 또 가서 발표도 하고, 미국 사람 아니지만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조금 더 좀, 어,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는요, 어, 이 facelift라는 게 사실 이제 그 당시만 해도 서울대학병원도 일 년에 음, 한 스무 케이스 되려나? 어, 일 년에 스무 케이스 되려나? 어, 그렇게 적, 적었어요. 근데 어, 성형외과, 미국 성형외과에서는요, 이 facelift가 거의 그 아주 아주 보편된 수술이고요. 마치 우리나라에서 쌍꺼풀 수술이라고 하면 좀 그거는 좀, 어, 그만큼 흔하지는 않겠지만, 어, 거의 미국 성형외과 의사들의 가장 큰, 가장 큰, 어, 어, 이슈거든요. 가장 수술도 많이 하고, 또 그 성형외과 의사들의 수입원도 되고, 어, 또 그만큼 발전도 많이 하고, 그래서 뭐 이 facelift에 대한 뭐 이 교과서 또 단행본, 어, 논문 뭐 이런 건 뭐 예전서부터 이십 년 전에도 엄청나게 많았어요. 예. 그래서 제가 이 레퍼런스 만들 때도, 레퍼런스를 쓸 때도 보면, 어, 성형외과, 어, 미국 뭐 엄청나게 많아. 엄청나게 많아. 어, 그래서 사실은 동양 사람들 논문을, 어, 그 사람들 실어줄 필요가 사실 없어. 그냥 구색 맞추기 위해서, 어, 실어주는 정도였는데, 이게 동양에서 우리, 그러니까 오리엔탈, 어, 그러니까 유럽과 미주가 아닌, 어, 경우에서는, 아닌 경우에 이 facelift에 대한 논문은 아마 이때가, 이때가 아마 최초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이게 뭐 확실한 기록은 아니지만 아마도 이전에 제가 레퍼런스 쭉 봤을 때, 어, 미국이 그 당시에 이제 성형외과 선진국이 일본이나 싱가포르였는데, 어, 일본, 싱가포르 전부 다 사실은 이 facelift에 대한 논문이 이 미국 학술지에 게재되는 경우는 없었거든요. 어쨌든, 어, 이렇게 우리가 이제 제가, 어, 좀 심혈을 기울여서 했던 거고, 바로 그때 나온 컨셉이 바로 다층 안면 거상술이다. Multiplane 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